안녕하십니까. 모자를 누가 이렇게 쓰는 게 더 낫다 그래서 바꿔봤습니다. 찐따 같더라도 이해해 주세요. 이제 시험장 지문 이제 마지막입니다. 이제 2024년도 시험 대비해서 마지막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시험장 지문은 제가 여러분들에게 그 최종 마무리 자료 있잖아요. 이거를 이제 나중에 한번 또 말씀을 드릴 건데, 시험 전날 봐야 될 것들을 체크하면서 보시라고 말씀을 드렸었어요. 시험 전날 한 1시간에서 2시간 그 사이에 민법을 처음부터 끝까지 한번 쫙 훑어야 되는데, 이거를 내가 시험 전날 봐야 될 걸 체크를 안 해놓으면 다 보게 돼요. 그럼 시간이 너무 오래 걸려요. 그래서 최종 마무리 자료를 지금부터 이제 제가 10번을 보시라 했는데, 그 보는 과정에 시험 전날 봐야 될 거, 그걸 체크를 해요. 그래서 시험 전날 1시간에서 1시간 반 또는 2시간 그 사이에 민법을 처음부터 한번 쭉 훑어야 되는데, 그때 볼 만한 것들을 체크하시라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안 하시는 분들이 태반이에요. 그래서 제가 해드리겠습니다. 제 기준에서 봤을 때 시험 전날 꼭 확인해야 될 지문들을 처음부터 끝까지 233개의 지문을 모아서 전체적으로 꼭 알아두셔야 될 것들을 마지막으로 정리를 해드리겠습니다. 자, 1번 환지 처분에 의한 국가의 소유권 취득은 원시취득이고, 근저당권 실행을 위한 경매한 소유권 취득은 승계취득이다. 그쵸? 1번은 권리 변동 중에서 원시취득과 승계취득 구별하는 거 굉장히 많이 나오죠. 그 중에 원시취득으로 나오는 게 있어요. 건물 신축에 의한 소유권 취득, 무주물 선점, 유실물 습득, 매장물 발견에 의한 소유권 취득, 점유 취득 시효에 의한 소유권 취득, 이런 것들이 원시취득이에요. 거기 하나 더 붙인 게 이거죠. 환지 처분이 아닌 국가의 소유권 취득은 원시취득입니다. 그다음에 승계취득 중에는 설정적 승계가 간혹 나오죠. 지상권의 취득이라든가 저당권의 취득 같은 것들. 그런 설정적 승계가 있고, 또 하나 최근에 나온 게 경매한 소유권 취득도 권리의 승계취득이다. 이렇게 한번 본 판례가 있습니다. 기억하시고. 자, 이번은 권리 변동 중에서 1번은 이제 취득과 관련된 거고, 2번은 변경에 관련된 것 중에서 권리의 내용의 변경이라는 게 있죠. 이 권리의 내용의 변경의 예로 2번이 나오죠. 목적물 인도 청구권, 즉 특정물 인도 청구권이 있었는데 그 특정물이 멸실됐어요. 손해배상 청구권으로 바뀌었습니다. 이런 것들이 권리의 내용의 변경이다. 내용의 변경이라는 거 잊지 마세요. 내용의 변경, 권리의 내용의 변경.
요게 간혹 작용의 변경으로 나옵니다. 틀린 지문입니다. 내용의 변경입니다. 작용의 변경은 저당권의 순위승진 같은 것들이 작용의 변경입니다. 기억하시고요. 3번은 법률행위 종류 물어보는 거죠. 그 중에서 특히 단독행위와 계약을 구별해야 되죠. 그래서 4번이 먼저 나오죠. 단독행위가 아닌 것, 즉 계약인 것을 골라라. 주로 답으로 나오는 게 합의해제, 합의해지, 매매계약, 최근에 나온 게 채무인수, 대물변제 이런 것들이에요. 채무인수나 대물변제는 아예 뒤에다가 채무인수 계약, 대물변제 계약 이렇게 붙여서 암기하세요. 그래서 다음 중 단독행위가 아닌 것은 해서 답으로 나온 것들이 4번이고요. 암기하세요. 그 다음에 3번은 단독행위가 상대방 있는 단독행위와 없는 단독행위가 있는데 그 없는 단독행위 외워야 되죠. 재단법인 설립행위, 골동품 소유권의 포기, 유언, 유증. 상대방 없는 단독행위. 잊지 마세요. 법률의 종류 물어보는 겁니다. 그다음에 5번부터는 법률의 목적과 관련된 건데요. 그 중에서 5번은 법률의 목적은 행위 당시 실현 가능해야 되죠. 따라서 원시적 불능은 무효가 되는데 그 원시적 불능 중에서 원시적 일부 불능, 원시적 일부 불능 중에서도 수량 부족 같은 것들. 100평짜리 땅을 사고 팔았는데 나중에 측량을 했더니 770평밖에 안 되더라. 그럼 30평은 처음부터 이전해 줄 수 없었던 원시적 일부 불능이잖아요. 그죠? 그 원시적 일부 불능도 원칙적으로 전부 불능, 전부 무효로 처리하게 되는데 다만 5번. 그 수량 부족 일부 멸실이 수량 지정 매매에서 발생한 경우, 이때는 담보 책임으로 가죠. 특히 요거 대금감면 청구권 요걸로 가죠. 그러니까 계약체결상의 과실책임이나 137조 일부 무효 법리에 따른 부당이득 반환 따위는 청구할 수가 있다 없다? 없다 이렇게 되는 거죠. 그죠? 계약체결상의 과실책임이나 일부 무효 법리에 의한 부당이득 반환 청구는 적용되지 않습니다. 기억하시고요. 6번은 목적의 적법성과 관련해서 단속 규정의 예가 세 가지가 있죠. 중간생략등기 금지 규정, 그 다음에 분양권 전매 제한 규정, 또 하나가 공인중개사의 직접 거래 금지 규정. 이런 것들이 단속 규정이기 때문에 이걸 위반하더라도 무효다 아니다? 아니다. 유효다. 기억하시고. 7번 강행규정을 위반한 자가 스스로 자신의 행위가 강행규정에 위반해서 무효라고 주장할 수 있다 없다? 있다. 그렇게 무효라고 주장하더라도 실익측에 반하지 않는다. 굉장히 자주 등장하는 지문입니다. 8번부터는 이제 반사회 질서 행위와 관련된 건데 8번은 뭐예요? 변호사가 아닌 자가 소송을 도와주고 거기까지는 괜찮은데 이기면은 그 대가를 받기로 하는 약정. 요거는 특이하게도 강행규정 위반이면서 여기 나와 있죠? 강행규정 위반이면서 반사회 질서행위라는 거. 이건 강행규정 위반이면서 동시에 반사회 질서행위라는 걸 잊지 마시고. 9번.
행정기관에 진정서를 제출해서 상대방을 궁지에 빠뜨린 다음에 이걸 취하하는 조건으로 거액의 급부를 제공받기로 한 약정. 이거 반사회 질서행위죠. 근데 최근에 이게 불공정한 행위에서 나왔어요. 자, 이건 불공정한 행위다 아니다? 아니죠. 일방적 급부잖아요. 증여잖아요. 그죠? 이런 것들은 불공정한 행위는 해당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8, 9번은 반사회 질서 행위에는 해당이 되지만 불공정한 행위는 아니라는 거 기억하시고. 10번 굉장히 많이 나오죠. 강제집행을 면할 목적으로 부동산의 허위의 근저당권 설정 등기를 경유하는 행위. 자, 여기서 키워드가 뭐예요? 허위죠. 허위. 따라서 이 10번은 통정허위 표시로 무효가 될 뿐 반사회 질서 행위는 아니죠. 기억합니다. 11번. 자, 이중매매가 예외적으로 반사회 질서 행위로 무효일 때 두 가지 효과를 기억해야 되죠. 하나가 제1매수인은 제2매수인 명의 등기에 대해서 직접 말소를 청구할 수 없고 매도인을 대위해서 말소 청구할 수 있다. 그거 기억해야 되고요. 또 하나가 이거죠. 이중매매, 즉 제2매매가 무효일 때 제2매수인과 거래한 전득자는 선이라 하더라도 소유권을 취득할 수 없다. 선이라 하더라도 이중매매가 유효하다고 주장할 수 없다. 이중매매가 유효하니까 나도 유효하다. 이런 주장할 수 없다. 아이고, 꼭 기억을 해 두셔야 됩니다. 12번 불공정한 행위와 관련해서 대리인에 의해서 행해진 행위가, 대리인에 의한 행위가 불공정한 행위다. 거기에 해당하는지 여부를 판단할 때 경솔무경험은 대리인 기준으로 판단하고 궁박 여부는 본인 기준으로 판단하죠. 그죠? 경솔무경험은 대리인 기준, 궁박 여부는 본인 기준, 경무대, 궁박, 궁본 이렇게 되죠. 궁본, 경무대 외우셔야 되고, 이건 이제 넘버링이 빠졌네요. 여기 아까 말씀드렸던 거죠. 반사회질서 행위는 해당이 되지만 불공정한 행위는 해당이 되지 않는다. 제가 넘버링을 빠뜨렸습니다. 그럼 총 234개가 되겠군요. 행정기관에 진정서를 제출해서 상대방을 궁지에 빠뜨린 다음 이걸 취하는 조건으로 거액의 급부를 제공받기로 약정한 것은 일방적인 거란 말이죠. 일방적 급부예요. 증여입니다. 반사회질서 행위는 해당이 되지만 불공정한 행위는 해당이 안 됩니다. 13번 대단히 잘 나오죠. 증여 기부와 같은 무상행위. 경매 따위에는 불공정한 법률행위가 적용되지 않습니다. 14번 비진의 표시죠. 의사표시와 관련된 거죠. 자, 상대방이 표의자의 진의에 동의했다. 무슨 뜻이에요? 표의자의 진의가 A고요. 표시가 B야. 근데 상대방이 이 표의자의 진의에 동의했어. 무슨 뜻이에요? 양당사자 의사가 일치하는 경우죠. 이렇게 양당사자 의사가 일치하면 자연적 해석이 나오죠. 즉 오표시 무효 원칙이 나옵니다. 자, 이 자연적 해석은 의사만 고려할 뿐 표시는 고려하지 않으니까 뒤에 나오는 문장, 착오를 이유로 취소할 수 없다. 기억해 두셔야 됩니다.
15번 비진의 표시에서 말하는 진의의 뜻 암기해야 되죠. 특정 내용의 의사표시라고자 하는 표의자 생각을 말하는 것이지 표의자가 진정으로 마음속에서 바라는 사항을 뜻하는 것은 아니다. 그 다음 뭐가 나와요? 강박에 의해서 재산을 강제로 뺏긴다는 것이 본심이라 하더라도 일단 증여를 하기로 하고 마음을 먹고 증여를 한 이상 비진의 표시, 즉 내심적 효과에서가 결여된 것이라고 할 수는 없다. 다시 말해서 당시 상황에서 최선이라 판단하고 의사를 표시했다면 비진의 표시라고 할 수는 없다. 그게 이제 비진의 표시에서 아주 자주 나오는 판례죠. 16번 통정허위 표시가 성립하려면 표의자의 진의 아님에 대해서 상대방이 아는 것만으로는 부족하고, 뭐가 있어야 돼요? 합의가 있어야 되죠. 통정허위 표시가 성립하려면 상대방과 합의, 통정, 통모, 양의 합의가 있어야 된다. 이렇게 돼야 돼요. 17번은 108조 2항의 제3자에 해당하지 않는 자들 기억해야 되죠. 뭐 본인이라든가 가장매매 기초, 가장 통정허위 표시에 기초해서 발생한 손해배상 청구권의 양수인이라든가, 그 다음에 뭐 채무자, 주식회사, 상속인, 수익자 이런 애들이 있었고요. 최근에 나온 게 뭐예요? A죠. 지위 이전 받은 사람. 지위 이전이라고 키워드를 기억하세요. 그죠? 또 하나 대위 행사. 이렇게 지위 이전이라든가 대위 행사라는 말이 나오면 아, 이 사람들은 제3자가 아니구나 기억을 해 주셔야 됩니다. 18번 착오죠. 착오 중에서 장래에 있을 어떤 사항의 발생이 미필적이야. 불확실해. 근데 나는 그 발생을 예상하고 기대했어. 예기. 근데 그 기대가 이루어지지 않았어. 이건 뭐에 불과해요? 동기의 착오에 불과하죠. 그죠? 미필적 장래 사실에 관한 미필적 불확실한 장래 사실에 관한 착오. 이건 착오예요. 이게 뭐죠? 양도소득세액에 관한 착오죠. 미필적 불확실한 장래 사실에 관한 착오란 정확하게 생각하셔야 돼. 이 사실은 발생하기는 해요. 이건 불확실한 게 아니야. 양도소득세는 부과가 돼요. 근데 그 액수가 불확실한 거예요. 이건 착오가 되죠. 법률 착오. 그죠? 양도소득세액에 관한 착오. 이건 착오가 돼요. 근데 18번은 발생 여부가 불확실한 거예요.
다르죠? 요거는 발생해요. 양도소득세는 분명히 부과가 돼요. 근데 그 양도소득세액이 불확실한 거예요. 이거는 양도소득세액의 착오라고 해서 착오가 되죠. 하지만 18번. 발생 여부가 미필적이야. 근데 나는 발생할 것이라고 예상하고 기대했어. 근데 발생하지 않았어. 이런 것들은 동기의 착오에 불과하다. 109조 착오 아니다. 구별을 하셔야 됩니다. 19번은 입증 책임이죠. 착오에서 굉장히 많이 나오죠. 중요 부분의 착오는 착오자가 증명하고 중대한 과실 여부는 상대방이 증명하죠. 19번이 뭐예요? 착오가 있었다는 사실 및 착오가 의사표시에 결정적 영향을 미쳤다는 점. 이게 뭐예요? 착오가 의사표시에 결정적 영향을 미쳤다는 점. 이게 중요 부분이죠. 이걸 누가 증명해야 된다는 거예요? 착오자. 착오자는 뭐라 그래요? 취소하려는 자잖아요. 즉, 그 법률행의 효력을 부인하는 자. 이렇게 부인하는 자. 얘가 중요 부분을 증명해야 돼요. 반면에 중대한 과실은 상대방이 증명하죠. 상대방은 뭐라고 해야 돼요? 취소를 저지하려는 자, 법률행의 효력을 주장하는 자, 이렇게 되겠죠. 꼭 19번과 관련해서 기억하셔야 됩니다. 20번. 중요 부분의 착오이려면 행위 당시 경제적 불이익이 있어야 되죠. 행위 당시. 따라서 행위 당시 경제적 불이익이 있었는데 행위 이후에 법령의 개정 등으로 불이익이 소멸했어. 그래도 착오를 이유로 취소할 수 있어야 되죠. 왜? 행위 당시 경제적으로 불이익이 있으니까. 그런데 우리 대법원 법적으로는 취소할 수 있어야 되는데, 법적으로는 취소할 수 있어야 되는데 신의 측에 의해서 취소권 행사를 제한할 수 있다. 이런 판례가 있습니다. 법적으로는 제한을 못해요. 행위 당시 경제적으로 불이익했기 때문에 설령 행위 이후에 경제적 불이익이 소멸했다 하더라도 착오를 이유로 취소할 수 있다. 취소권 행사는 제한할 수 없다. 이렇게 해야 맞아요. 법적으로는. 근데 대법원이 신의 측에 의해서 취소권 행사를 제한할 수 있다. 이렇게 판결한 게 있으니까 기억해 주시고요. 21번 법률행위 내용에 표시되지 아니한 의사결정의 동기의 착오가 기망에 의해서 발생했다. 요거 구별해야 된다 그랬죠? 기망에 의한 표시상 착오하고 기망에 의한 동기의 착오로 구별해야 된다 그랬죠. 기망에 의한 표시상 착오는 신원보증, 연대보증 기억나세요? 요거는 착오 취소만 가능하고 사기 취소는 안 되죠. 하지만 동기의 착오는 착오 취소도 가능하고 사기 취소도 가능하다. 이렇게 되겠죠. 그게 21번이죠. 아, 요것도 넘버링이 빠졌네요. 강박에 의한 의사결정의 자유가 박탈됐어요. 그럼 무효죠. 그럼 233이 아니라 235네요. 벌써. 두 개가 늘었네요. 넘버링이 중간중간에 제가 빠뜨렸네요. 죄송합니다. 강박에 의한 의사결정의 자유가 박탈됐다. 무효입니다. 취소할 수 있다 그러면 큰일 나요. 무효다. 잊지 마세요. 22번 상대방의 대리인은 상대방하고 똑같죠. 그러니까 상대방의 대리인의 기망은 상대방의 기망이지 제3자 기망이 아니죠. 따라서 상대방 대리인 기망으로 의사를 표시했다. 본인이 알았는지 여부와 상관없이 그 상대방은 사기를 이유로 취소할 수 있다. 이렇게 돼 있죠. 대단히 중요하죠. 의사표시가 통지를 발송하거나 사망하거나 제한능력자가 되었다 하더라도 의사표시 효력에는 영향을 미치지 않는다. 의사표시는 그대로 효력이 생긴다. 24번 대리권의 범위와 관해서 계약 체결 대리권은 계약을 체결하고 계약금 중도금 잔금 수령할 수 있지만 연기권한은 없죠. 그러나 포괄적 대리권에는 연기권한도 있죠. 25번은 자기약 쌍방대리는 원칙적으로 금지가 되죠. 위반하면 무권대리로서 유동적 무효죠. 무권대리로서 유동적 무효다. 그게 25번. 26번 대리인 여럿 있어요. 각자 대리가 원칙이죠. 27번 대리권은 누가 증명해야 돼요? 원칙적으로 상대방이 증명해야 됩니다. 대리의 효과를 주장하는 자가 증명해야 돼요. 다만 대리행위를 통해서 등기까지 넘어가면 등기의 추정력에 의해서 대리권의 존재까지도 추정이 되니까 이때는 대리행위 효과를 부정하는 자, 부인하는 자, 이 사람이 무권대리임을 증명해야 됩니다. 그래서 원칙과 예로 나누세요. 27번 원칙입니다. 대리인에게 대리권이 있다 라는 걸 누가 증명해야 된다? 대리행위의 효과를 주장하는 자. 주로 상대방이 되겠죠. 28번은 현명과 관련된 건데 현명은 본인을 위한 것임을 표시하는 거죠. 반드시 대리인, 대리권이라는 표현을 쓸 필요는 없죠. 그래서 이렇게 갑보험 주식회사 본인, 영업소장, 이게 대리권이에요. 갑보험 주식회사 영업소장 을 이라는 표시도 현명에 해당된다. 본인을 위한 것임을 표시한 것에 해당된다. 29번은 본인을 위한 것임을 표시하지 않으면 대리행위가 아니잖아요. 그죠? 115조에 의하면 본인을 위한 것임을 표시하지 않으면 대리인 자기 행위로 본다 이렇게 돼 있잖아. 그런데 예외가 있었죠. 상대방이 대리행위라는 걸 알았거나 알 수 있었다면 대리행위가 된다. 그거죠. 채권 양도 사실은 양도인이 통지해야 돼요. 근데 양수인이 양도인을 대리해서 통지를 해. 그럼 양수인은 채권 양도 통지할 때 양도인을 현명을 해야 돼요. 근데 안 했어요.
그럼 대리행위가 아니잖아요. 근데 상대방이 알았거나 알 수 있었어요. 채무자가. 그러면 그 통지는 대리행위로서 유효하다. 이렇게 되겠죠. 복대리. 임의대리는 본인 승낙이 있거나 부득이한 사유가 있을 때 한해서 선임할 수 있죠. 즉 원칙적으로 복대리는 선임할 수 없습니다. 반면에 법정대리인은 그 책임으로 복대리는 선임할 수 있죠. 자, 31번. 자, 본인의 승낙은 임의대리인이 복대리인을 선임할 때 그 본인의 승낙은 명시적 승낙도 되고 묵시적 승낙도 되죠. 단 예외. <clears throat> 아파트 분양이나 오피스텔 분양 대행과 같은 대리인 자신의 처리가 필요한 행위, 사무 처리 주체가 누구이냐가 중요한 행위, 대리인의 능력에 따라서 성공 여부가 좌우되는 행위, 이렇게 말하죠. 이런 것들은 명시적 승낙이 있어야만 복대리인 선임할 수 있죠. 명시적 승낙이 없다면 복대리인 선임할 수가 없습니다. 그죠? 네. 기억하셔야 되고요. 32번 무권대리 행위. 본인이 추인해야만 효력이 있죠. 이때 본인은 무권대리행위 전부를 추인해야 되고 일부 추인이나 변경 추인했을 때는 상대방 동의가 돼야 되죠. 전부를 추인할 때는 상대방 동의가 필요 없지만 일부 추인이나 변경 추인할 때는 상대방 동의를 얻지 않는 한 추인의 효력이 없습니다. 자, 무권대리행위를 추인하게 되면 언제부터 유효가 돼요? 계약 시에 소급한, 추인한 때부터가 아니라 계약 시에 소급해서 효력이 생기고요. 다만 제3자 권리는 해하지 못하죠. 34번은 추인 거절과 관련된 거죠. 본인이 사망을 하고 무권대리인이 본인의 지위를 단독 상속했을 때 그 무권대리인은 뭘 못해요? 추인 거절을 못하죠. 따라서 자신의 대리행위를 통해서 넘겨줬던 등기에 대해서 이건 무권대리로 무효다, 말소해라 이런 거를 허용할 수 없다. 이런 거 허용되지 않는다. 추인 거절 못한다. 35번 상대방의 최고권 철회권 기억해야 되죠. 상대방의 최고는 선악불문하고 인정되죠. 철회는 선의만 인정되죠. 그죠? 따라서 악의의 상대방은 최고만 할 수 있고 철회 못하죠. 선의는 최고도 할 수 있고 철회도 할 수 있습니다. 36번 본인이 추인을 해버리면 상대방은 누구한테 책임을 묻지를 못해요? 무권 대리인에게 책임을 물을 수가 없죠. 무권 대리인의 책임은 본인이 추인을 거절했을 때 발생하는 책임입니다. 37번 표현대리가 성립했습니다. 본인은 전적인 책임을 져야 하고요. 설령 상대방이 과실이 있다 하더라도 과실상계 법리를 유추해서 본인 책임을 경감할 수는 없지요. 38번 표현대리가 성립을 했다 하더라도 그 표현대리가 성립한 상태에서, 즉 본인이 책임을 져야 하는 상태에서 대리권 남용에 해당이 되면 본인은 책임지지 않는다. 이런 판례가 있죠. 그러니까 표현대리가 성립하는 경우에도 대리권 남용이 문제될 수가 있습니다.
39번 대리권 수여 표시. 대리권 수여 표시가 뭐예요? 대리권을 수여한 것처럼 표시한 거죠. 대표적인 게 뭐예요? 어떤 사람이 대리인의 겉모습을 가지고 행위하고 있는데 그걸 본인이 알면서 이 의를 하지 않고 방임했죠. 즉 대리권을 추단할 만한 명칭이나 직함 따위의 사용을 본인이 승낙하거나 묵인을 해버렸죠. 이런 걸 사실상 용퇴라고 합니다. 이 사실상 용퇴에 의해서도 수여 표시가 추단될 수 있다. 40번 권한을 넘은 표현들의 기본 권한과 그걸 넘은 행위는 동종이거나 유사할 필요가 없죠. 41번 대리인이 대리권이 소멸한 후에 복대리인을 선임해서 그 복대리인이 대리행위를 한 경우에도 129조 권한 소멸의 표현대리가 성립할 수 있다. 즉 복대리인의 권한도 복대리인의 행위도 표현대리가 성립할 수 있다. 아마 이렇게 41번까지 확인하시면 됩니다. 42번부터는 시간을 좀 달리해서 확인해 보겠습니다.